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은 일 절에서 사 절 위의 것을 찾으라, 오 절에서 십일 절 땅의 것을 죽이라입니다. 세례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 삶의 방식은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땅에 있는 것들이 아니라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생명의 시작일 뿐 아니라 장차 우리의 마지막 모습이 어떻게 될지도 미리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음란과 부정, 사욕과 악한 정욕, 그리고 우상숭배 같은 탐심 등 세상적인 본성을 계속해서 죽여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킵니다. 분노와 악의, 헐뜯는 말과 음담패설, 그리고 거짓말 등 전에 일삼던 것들을 벗어 던지세요. 목욕하고 난 후 목욕하기 전 입었던 더러운 옷을 다시 입지 않습니다. 세례받은 우리는 새 사람의 옷을 입었습니다. 이전에는 세상의 유행을 따라 옷을 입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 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전에 입던 옷이 헬라인의 옷이든지 유대인의 옷이든지 종의 옷이든지 자유인의 옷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의 옷을 입었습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날마다 육체의 본성을 죽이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